구독자 수를 맞추면 상금을 드립니다. 유의사항과 상금은 영상 끝부분에 나오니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세요. 이제 이천이십삼 년이 한 달도 남지 않았습니다. 한 해를 마무리함과 동시에 상금을 건 챌린지를 시작하려고 합니다. 일월 일일이 딱 되는 순간 제 채널에 구독자 수를 맞추신 분께 상금이 수여될 예정이며 커뮤니티를 통해 당첨자를 공지드리겠습니다. 참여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. 그냥 이 영상 댓글에 예상 숫자만 입력해주시면 됩니다. 다만 몇 가지 유의사항이 있는데요. 챌린지는 십이월 이십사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 오십구 초에 종료됩니다. 당첨자는 한 명이며 댓글 최신순으로 가장 먼저 맞추신 분께 선정됩니다. 댓글을 늦게 달수록 좋은 건 아니겠죠? 댓글에 수정됨은 인정하지 않습니다. 한번 댓글 달면 땡입니다. 여러 계정으로 참여 불가합니다. 이 부분은 당첨자분께 개인적으로 확인할 예정이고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죠. 구독을 하신 분들만 이 챌린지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. 저의 첫 챌린지이고 아직 매우 작은 규모의 채널이기 때문에 상금은 오만 원부터 시작합니다. 여러분들이 저에게 힘을 주시는 만큼 챌린지는 점점 다양해지며 상금의 규모도 커질 겁니다. 일 초 댓글로 알바 몇 시간만큼을 획득할 수 있는데 많이 참여해 주실 거죠? 아이폰 십칠 프로맥스를 상품으로 하는 그날까지.